여러분, 제가 오래전에 들은 얘기입니다만 한국의 어떤 사람이 한국에서 호주로 이민을 가고 싶어서 이모저모 여러 가지 방법을 찾아봤지만 영주권 얻기가 너무나 까다롭고 힘들어서 포기할까 그렇게 생각하고 있는데 어떤 사람의 소기, 소개로 한 알선업자를 알게 되었답니다. 이 사람 얘기가 너무 쉬운 방법을 가르쳐 주는 겁니다. 그리고 우선 관광비자로 호주로 들어오라는 겁니다. 그래서 집을 팔고 가산을 정리하고 모든 식구들과 함께 호주로 갔습니다. 그런데 영주권을 얻게 해주겠다 한 사람이 이 핑계 저 핑계 대면서 수수료만 챙겨가고 그러면서 영주권 수속이 진행 중이라고 말만 할 뿐이지 실제로 진행되는 게 하나도 없게 되었습니다. 그래서 이 호주로 이민을 위해 온 이 사람이 이 알선업자를 의심하게 되었고 두 사람의 관계가 점점 나빠져 갈 때, 그러자 이 알선업자는 더 이상 이 사람으로부터 더 뜯어먹을 그렇게 힘들다 생각한 나머지 오히려 자기 권유로 호주로 온 이 사람의 가족 전부를 불법 체류자로 신고해버리고 말았습니다. 처음에는요, 이 사람이 자신의 처지를 이해해주고 영주권을 얻게 해준다는 그 마음으로 너무나 고맙게 생각했지만 알고 보니까 거짓이었다라는 것이 알게 되지고 이 두 사이는 둘도 없는 철천지 원수지간이 되어 버린 것입니다. 저는 엘에이 큰 도시에 있으면서 이런 그 사기 브로커에 의해 피해를 입은 많은 사람들의 안타까운 이야기를 너무 많이 들을 수 있었습니다. 공항에 누가 나오느냐에 따라 그 사람의 이민 생활이 달라진다는 것이죠. 사기꾼이 나오면 사기를 당하는 것이고요. 좋은 사람이 나오면 좋은 일을 만나는 것입니다. 그런데 문제는 세상에는 좋은 사람도 많지만 너무나 나쁜 사람도 많다라는 사실입니다. 여러분, 요즘 한국의 상황을 보면요, 살 얼음판 걷듯이 매우 불안하고 위태롭습니다. 일본의 경제 보복에 대해서 한국 정부도 마침내 일본이 참으로 중요하게, 중요하게 여기던 그 지소미아 라고 하는 그런 한일 군사정보협정, 어, 그, 어, 보호협정을 종료시키는 것으로 맞대응을 했습니다. 이로 인해서 어, 한일 미, 한미일 삼국 동맹 체제가, 체제의 균열이, 심각한 균열이 생길지 모르는 그런 극약 처분과 같은 것이었지만, 그러나 그동안 일본의 아나무인격인 그런 거만한 자세를 보면서 아, 뭐 당연히 마땅한 그런 대응이라고 통쾌감을 표하는 사람들도 많이 있습니다. 결국은 일제강점기 때에 있었던 전범기업 신일본 제철에 대해 강제징용, 손해배상이라고 하는 판결로 불거진 이 과거 역사 청산의 문제가 이에 대한 불만을 가진 일본 정부가 한국을 백색 국가에서 제외시킴으로써 경제적 문제로 이어가게 했고, 그런데 그 이유가 한국을 더 이상 군사 안보국으로서 믿을 수 없는 나라라고 하는 점을 들었기 때문에 한국으로서도 더 이상 그런 일본과 그런 긴밀한 군사 기밀을 나눌 수 있는 지소미아를 더 연장한다는 것에 대한 이유와 명분이 없어졌기에 그와 같은 이 문제가 군사 안보적인 그런 심각한 문제로까지 지금 확대되어져 갔습니다. 여러분, 이런 국가적 위기 가운데 중요한 것은요, 온 나라 백성들이 한마음 한뜻으로 뭉치는 것입니다. 뭉치면 살고 뭉치면 네, 어려움, 모든 어려움도 이길 수 있습니다. 한 나라의 흥망성쇠를, 흥망성쇠가 바로 하나님 손 안에 달려 있기 때문인 것입니다. 온 국민들이 한마음 뜻으로 주님을 바라볼 때 모든 역사의 수레바퀴를 움켜쥔 주님께서 정의의 편에서 의롭게 이끌어가 주실 것을 우리는 믿기 때문인 것입니다. 그런데 이런 와중에 우리에게 가장 무서운 적은 무엇이냐? 그것은요, 우리를 그렇게 늘 괴롭히는 일본이 아닌 바로 우리 내부적으로 혼동과 또 갈등과 분열을 조장시키는 가짜 뉴스라는 것입니다. 요즘 많은 사람들이 가장 손쉽게 많은 정보를 얻는 것이 인터넷의 유튜브라고 하는 것인데요. 그 유튜브에는 진짜 사실의 뉴스보다는 사실인 것처럼 가장한 엉뚱한 가짜 뉴스들이 너무나 판을 치고 범람해 있습니다. 악한 사람들이 악한 일을 도모하기 위해 거짓 뉴스를 퍼뜨리며 그것으로 돈을 벌면서 즐거워합니다. 그로 인해서 얼마나 많은 선량한 사람들이 피해를 입고 억울하게 그렇게 마음 아파하는지 모릅니다. 어떤 사람이 고위급 관료로 발탁될 때 당연히 그 사람이 어떻게 살아왔는가 하는 그런 도덕적인 검증과 또 그 사람이 그만한 실력을 갖췄는가에 대한 인지적 검증을 위해 국회 청문회를 해야 하는 것은 당연한 것이지만, 그러나 그 한 사람을 시기, 질투, 모략함으로 그래서 마녀, 마녀 사냥식으로 그 사람을 매장시키는 가짜 뉴스가 얼마나 또 많이 판을 치고 있는지 모릅니다. 그래서 국론을 분열시키고 국력을 무너뜨리는 것입니다. 그럼에도 진실은 언제나 살아있어 이 가짜가 가짜라고 하는 것이 드러나게 되어지는데, 그렇게 되기까지 이 가짜가요, 정말 진짜보다 더 진짜같이 보이기 때문에 그래서 많은 시간과 노력과 그리고 힘을 낭비하는 것입니다. 어떻게 해야 할까요? 여러분, 가짜에 속지 않아야 합니다. 가짜에 속지 않기 위해서는 진짜 사실이 무엇인가에 대한 그런 지식, 그것이 있어야 우리가 속지 않을 수 있습니다. 진실을 모르니까 속아 넘어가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세상에는요, 이와 같이 남을 속여서 이익을 취하는 그런 나쁜 사기꾼 같은 속이는 자들이 많다라는 것입니다. 그런데요, 속이는 사람도 나쁘지만 속아 넘어가는 사람도 문제가 있다라는 거예요. 자기 욕심 때문에 남을 속이고 자기 욕심 때문에 속아 넘어가는 거예요. 모르기 때문에 속는 것입니다. 정치 문제로 속이는 자들이 있고요. 또 경제 문제로 속이는 자들이 있고요. 또 영적인 문제로 속이는 자들이 있습니다. 성경은요, 이렇게 영적인 문제로 속이는 자를 거짓 선지자라고 부릅니다. 여러분, 왜 많은 사람들이 이런 이단의 교주 같은 말도 안 되는 그런 거짓 선지자들에게 속아 넘어가 버립니다? 그것은요, 자기 욕심 때문이기도 하고 또 그에 대한 영적인 지식이 부족해 무지하기 때문인 것입니다. 마태복음 칠 장 십오 절에 예수님께서는 거짓 선지자를 삼가라. 양의 옷을 입고 너에게 나오나 속에는 노략질하는 이리라고 말씀하셨습니다. 여기 삼가라라고 하는 말은요, 어, 조심하라, 주의하라, 또 관심을 가지라고 하는 프로세코의 말이에요. 그러니까 거짓 선지자들에 대해서 알라라는 것입니다. 그들의 열매를 보고 그들을 알지니 라고 말씀하셨습니다. 어, 오늘 그냥 속아 넘어가지 말고 오늘 말씀의 제목처럼 거짓 선지자를 분별하라는 것입니다. 어떻게 분별합니까? 거짓 선지자들이 가지는 특징이 있습니다. 그것을 오늘 하나님은 에스겔 선지자를 통해서 세 가지 그림으로 그려서 우리에게 보여주고 있습니다. 오늘 우리가 이 세 가지 그림을 보면서 이 시대 거짓 선지자들에게 속지 말고 진리 가운데 하나님의 참의를 드러내는 그런 복된 믿음의 사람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 축복합니다.
아멘.
어, 거짓 선지자 첫 번째 그림은요, 어, 황무지에 서 있는 여우 그림입니다. 오늘 본문 사 절의 말씀 우리 다시 한번 함께 읽을까요? 이스라엘아, 너희 선지자들은 황무지에 있는 여우 같으니라. 여러분, 무너진 도시 위에 서 있는 여우를 한번 상상해 보십시오. 이 여우는요, 어, 망하거나 말거나 도시에는 관심이 없습니다. 또 그 도시 안에 살고 있는 사람의 안전에, 안전도 이 탐욕스러운 여우의 관심, 관심사는 아닌 것입니다. 그저 다만 어디 뜯어먹을 시체가 없나 찾고 또 찾습니다. 이 여우들은요, 예루살렘이 점점 폐허가 되어 가고 있는데도 오직 자신들의 이익을 얻기 위해 사람들이 듣기 좋아하는 그런 허탄한 그런 묵시의 말을 하고요, 거짓 점괘로 사람들의 마음이 자기를 향하도록 만드는 것입니다. 오 절을 보면 거짓 선지자들은 성 무너진 곳에 올라가지 아니하며 또 어, 백성들을 위하여 여호와의 날의 전쟁에서 견디게 하려고 성벽을 수축하지도 아니했다라고 말을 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선지자는 마땅히 성이 무너진 그 백성들의 죄의 자리에서 애통하는 마음으로 서 있어야 하고, 여호와 심판의 날에 어찌하든지 전쟁에 좀 더 견디게 하기 위해서 성벽을 수축하는 일에, 그러니까 무너진 백성들의 그 죄의 자리에서 돌이켜 회개함으로 하나님께 돌아오게 하는 그런 책망의 말씀으로 성벽을 수축해야 하는데 책망의 말씀은 하지 않고 교활한 여우처럼 그들의 귀를 즐겁게 하는 사탕 발림의 허탄한 묵시와 점괘로 자신들의 삭을 챙겨 간다는 것입니다. 두 번째 거짓 선지자의 그림은요, 어, 곧 무너질 것 같은 엉성한 담에 회칠을 하는 그림입니다. 오늘 본문 십 절을 우리 다시 한번 같이 읽겠습니다. 이렇게 칠 것은 그들이 내 백성을 유혹하여 평강이 없으나 평강이 있다 함으로 어떤 사람이 담을 쌓을 때 그들이 회칠을 하는도다. 그러니까 거짓 선지자들이 담에다 칠을 하는데요. 회칠을 하는데 그러면 멀쩡해지잖아요. 근데 어떤 사람들이 담을 엉성하게 쌓기 시작을 하는 겁니다. 그것은요, 무너진 이스라엘을 어떻게든지 재건해 보겠다라고 하는 그런 마음으로 애쓰는 것인데, 이 선지자들이 그곳에 와서 그 담을 좀 더 튼튼한 그런 기초 위에 견실하게 쌓을 그런 생각을 하지 않고 대충 쌓은 그곳에 그 엉성함을 가리기 위해서 거기다 회칠을 발라놓고는 뭐 이만하면 됐다, 훌륭하다, 수고했다, 튼튼하다, 그렇게 거짓 칭찬을 한 것입니다. 그러나 그것은 비가 오고 바람이 불고 우박이 쏟아져 내리면 그 회칠한 것과 함께 담이 무너져 내릴 수밖에 없습니다. 이것은 마치 긴급 수술을 요하는 그런 중증의 환자에게 임시방편에 그 일회용 델밴드를 붙여놓고는 이제 다 됐다, 이제는 다 나았다, 건강할 것이다, 그렇게 말하는 것과 같은 것이다 라는 것입니다. 오늘 본문 십 절 이하를 보면 엉성한 담을 쌓고 그곳에 회칠을 한 자 거짓 선지자를 하나님께서 폭우와 폭풍과 우박으로 그 담과 함께 무너뜨리겠다 말씀을 하신 겁니다. 하나님은 예루살렘을 부실하게 유지시키면서도 이곳에 평강이 있다라고 백성들을 거짓 안심시키는 그 거짓 선지자들을 향해 내가 분노하여 폭풍을 퍼붓고 내가 진노하여 폭우를 내리고 분노하여 큰 우박덩어리로 너희의 회칠한 그 엉성한 담 예루살렘을 가차없이 무너뜨리겠다 말씀하시는 것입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은요, 그동안 성전을 믿었고 성전에서 일하는 그런 제사장들을 믿었고 또 그곳의 선지자들을 믿었습니다. 그들, 그곳에 제물을 바치면서 자신들의 안전을 보장받으리라 생각을 한 것입니다. 자기들에게 좋게 말해주는 그 선지자들에게 복채를 바치듯이 그렇게 바치면서 거짓 평안과 축복을 받으며 자신들은 안전하리라 여긴 것입니다. 그런데 하나님께서는 이들을 다 심판하심으로 내가 여호와인 줄 알게 하리라 말씀하시는 것입니다. 거짓 선지자에 대한 세 번째 그림은요, 어, 영혼 사냥꾼의 그림입니다. 영, 영혼 사냥꾼. 오늘 본문 십팔 절을 같이 읽어보면요, 이르기를 주 여호와의 말씀에 사람의 영혼을 사냥하려고 손목마다 부적을 꿰어매고 키가 큰 자나 작은 자의 머리를 위하여 수건을 만드는 여자들에게 화 있을진저 너희가 어찌하여 내 백성의 영혼을 사냥하면서 자기를 위하여는 영혼을 살리려 하느냐. 영혼 사냥꾼이 있다는 거죠. 누구라고요? 여자, 거짓 예언자라. 이들의 표적이 무엇이라고요? 하나님의 백성, 유다 백성들의 영혼이었다라는 것입니다. 나라가 망할 위기 속에서 백성들은 어찌할 바를 몰라 불안해했고, 또 이런 혼란 속에서 사람들의 마음은 점점 약해질 수밖에 없는데, 그때 여자 이 거짓 예언자들이 나타나서 손목에 부적을 그럴듯하게 꿰어매고 그리고 수건을 만들어서 사람들의 머리에 씌워주면서 내가 환상을 봤다라고 말을 합니다. 하나님 택하신 백성을 미혹하여 그들을 하나님의 진리로부터 더 멀리 떼어 놓았다라는 것입니다. 그들은 마치 음녀가 호리는 그런 음탕한 말처럼 거짓 예언과 그리고 부드럽게 속삭이는 말로 백성들의 영혼을 사로잡아 피폐케 했습니다. 남이야 죽든 말든 어찌되든 이 어려운 상황 속에서 나만 살면 되지, 그렇게 그 백성들에게 보리와 떡을 요구했습니다. 우리 영혼을 피폐케 하는 영혼의 사냥꾼이 있다는 것입니다. 여러분의 영혼은 지금 안녕하십니까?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오늘 본문의 말씀을 통해서 우리가 깨닫게 되는 중요한 교훈은요, 거짓 선지자들을 삼가 분별함으로 속지 말라는 것입니다. 그들의 특징은요, 사람들, 백성들이 듣기 좋은 말만 해주는, 줌으로써 그들의 마음을 빼앗는 것입니다. 자신들이 원하는 그런 이익을 위해서 하나님의 말씀 뜻과는 거리가 먼 그런 거짓말로 하나님께 받은 묵시라 그렇게 속이면서 안심과 함께 물질을 요구했습니다. 하나님의 심판의, 심판의 날이 다가오지만 가슴을 치고 애통해하며 회개해서 돌이켜 하나님께 돌아오게 하기보다는 이스라엘의 하나님 성전이 있는 한 이 성전은 결코 무너지지 않을 것이며 이 성전이 있는 한 예루살렘은 결코 패망하지 않을 것이다. 그러니 안심하고 즐겨라 권함으로써 그들을 점점 더 하나님으로부터 더 멀어지게 했던 그런 거짓 선지자들에 대해 하나님은 반드시 심판할 것이라 말씀하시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여러분, 오늘날에도 이런 거짓 선지자와 같은 목사자들이 얼마든지 있다는 사실을 아시기 바랍니다. 목사들의 욕심으로 많은 선량한 성도들이 마음의 상처를 입고요. 이런 목사들의 교만으로 인해서 또 성도들의 영혼이 피폐케 되어갑니다. 목사들의 그런 범죄로 인해서 거룩한 하나님의 이름이 이 땅에 얼마나 욕을 당하고 있는지 모릅니다. 교회는 많아지고 성도들은 줄고 어떡합니까? 성도들 눈치 보느라 좋은 말만 전합니다. 성도들의 잘못된 행실을 바르게 지적하지 못합니다. 교회 안에 사람 중심의 인본주의가 또 자기 중심의 이기적 탐욕주의가 또 물질 만능의 그런 세상 맘몬주의가 판을 치지만 듣기 좋은 말만 하느라 병들어가는 성도의 영혼을 바르게 세워주지 못합니다. 여러분, 이 악한 세대에 주님이 원하시는 뜻은 세상 죄로부터 돌이켜 회개함으로 하나님 품 안에 돌아오라는 것입니다. 주님의 거룩함을 입고 세상과 구별된 하나님의 자녀로 살라는 것입니다.
그러나 성도들의 생각은, 성도들이 생각하는 하나님의 뜻은 내가 원하는 것이 성취되면 그것이 하나님의 뜻이고, 내가 원하는 것이 성취되지 않으면 그것은 하나님의 뜻이 아니라고 여긴다는데, 여러분, 이 문제가 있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뜻이 내 뜻이 되어야 하는데 내 뜻이 하나님의 뜻이 되기를 바라는 이 잘못된 이런 신앙이 오늘날 교회를 또 나라와 민족을 위태롭게 하고 무너지게 하고 있습니다. 예를 들면 교회 다니는 사람이 조금 일찍 삼십 분 먼저 하나님 앞에 기도하고 가게에 나갔더니 그날은 손님이 열 명 이상이 들어왔는데 어느 날 너무나 바쁘고 피곤해서 기도하는 거를 스킵하고 그냥 가게에 나갔더니 찾아오는 손님이 다섯 명밖에 되지 않, 않더라. 그렇다면 이 사람은 어떻게 하겠습니까? 어떤 일이 있어도 앞으로 계속 삼십 분 먼저 기도하고 나가야지. 여러분, 이것이 뭐 우리가 기도하는 좋은 습관을 갖게 하는 좋은 뜻이기도 하지만요, 이것은요, 기도라고 하는 것이 자기 뜻대로 되어지는 것이라고 하는 자기 뜻을 이루는 수단으로 생각하는 잘못된 기복적인 신앙이 될 수 있어서 너무나 위험한 것입니다. 여러분, 우리가 운전대를 잡고 출발하기 전에 기도하는 것 좋은 습관입니다. 하나님 앞에 모든 걸 맡기는 것 좋은 것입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빨리 달리면 스티커 받아야 되는 것이고요. 점검을 소홀히 하게 되면 고장 나는 것이 당연한 것입니다. 기도했다라고 해서 내가 잘못한 부분까지 그렇게 다 되어지지만, 물론 하나님이 결정적인 순간에 지켜주시고 붙잡아 주시고 인도해 주시는다는 사실은 맞습니다. 그러나 중요한 것은 기도라고 하는 것이 내 뜻대로 되어지기를 원하는 것이 기도가 아니라 하나님의 선하신 뜻이 나를 통해 이루어지도록 하는 것이 기도인 줄 여러분 아시기 바랍니다.
아멘.
에, 여러분은 과연 어떤 목회자를 원하십니까? 그리고 저는 과연 어떤 목사입니까? 여러분, 신실한 성도는요, 듣기 좋은 축복의 말씀뿐만 아니라 날선 검처럼 여러분의 혼과 영, 관절과 골수를 찔러 쪼개기까지 후벼 파는 그런 듣기 거북한 책망의 말씀도 들을 줄 아는 것입니다. 여러분, 우리가 어렸을 때는 부드러운 음식 먹기를 좋아하지만 그것이 언제까지나는 아닌 것입니다. 딱딱한 음식도 먹고 소화시킬 줄 알아야 바르게 자라나고 어른이 되어지는 것처럼 성숙한 믿음의 사람은, 성도는 나의 영혼을 위해서 무엇이 하나님의 뜻인가를 분명히 분별할 수 있어야 합니다. 이 마지막 세대 그 모든 하나님의 뜻은 바로 하나님의 아들 예수 그리스도를 통해서 이미 다 성취되었습니다. 여러분, 구약시대에는 하나님께서 쓰는 선지자를 통해서 꿈과 환상으로 하나님의 뜻을 계시해 주셨지만, 그러나 오늘날 예수 그리스도께서 십자가에 그 모든 것을 다 구속사를 이루신 오늘에는 하나님의 그 모든 뜻 아들을 통해 우리에게 말씀으로 임하고 있습니다.
아멘.
하나님의 말씀 성경 전체가 하나님의 아들에 관한 기록이기에 강단에서 선포되어지는 모든 말씀은 다 그의 아들 예수 그리스도를 증거하는 그런 말씀이어야 합니다. 목사가 자기 잘난 이야기 아무리 해도 소용이 없습니다. 세상에 그럴듯한 지식으로는 사람들의 순간 마음을 살 수 있을지 모르지만 그것에 생명은 없습니다. 오직 생명은 예수 그리스도 십자가 흘리신 거룩한 보혈의 피로서만 생명이 있는 줄 여러분 믿으시기 바랍니다.
아멘.
단 한 말씀이라도 예수 십자가 사랑이 사람들의 심령에 부딪힐 때 그곳에 살아나는, 치유되는, 변화되어지는, 채워지는 놀라운 역사가 있는 것입니다.
아멘.
자기 만족과 자기 탐욕을 따라 사는 사람들이 이리저리 휩쓸려 살아가지만 주님은 마지막 종말의 때 너희가 사람의 미혹을 받지 않도록 주의하라 말씀하셨습니다. 많은 사람이 내 이름으로 와서 이르되 내가 그리스도라 하여 많은 사람을 미혹한다라는 것입니다. 거짓 선지자들이 많이 일어나 여기 있다 저기 있다 동에 번쩍 서에 번쩍 광야에 있다 골방에 있다 그러면서 큰 그런 표적과 기사로 사람들의 마음을 미혹할 수 있지만 너희들은 믿지 말라는 것입니다.
세상 권세, 물질, 명예 다 준다 해도 따라가지 말라는 것입니다. 오직 예수 믿는 자 성도는 그 심령 안에 주님이 함께 계시니 말씀의 반석 위에 십자가 사랑으로 살라는 것입니다. 거짓과 참 선지자 무엇으로 분별합니까? 하나님의 아들 예수 그리스도로 분별합니다. 예수를 증거하고 예수의 영, 성령으로 충만한 사람, 예수 십자가 사랑의 그 심장으로 온 우주를 품는 그 성도가 이 시대를 하나님의 뜻으로 이끌어가는 참 선지자, 바로 여러분 모두가 되어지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아멘.
기도하시겠습니다. 오늘 주시는 말씀, 음, 나에게 참 진리가 있는지, 나는 사람들의 말에 의해서 세상의 에, 그런 에, 현상에 의해서 이렇게 저렇게 마구 어, 흔들리는 갈대처럼 에, 그렇게 요동치고 있지는 않는가. 에, 나에게 참 구세주로 오신 예수 그리스도만을 붙잡고 그분을 소망하는, 소망하는 가운데 에, 정말 에, 참 선지자로서의 예수를 증거하는 그런 복된 은혜의 삶을 살고 있는지 우리 자신을 돌이켜보면서 그런 하나님의 사람 되게 해달라고 우리 다시 한번 기도하시겠습니다. 사랑의 하나님, 은혜를 감사합니다. 오늘도 오셔서 저희들 가운데 함께하여 주시고 또 깨닫게 해주시고 성령의 감동을 따라 주님 앞에 무릎 꿇게 해주시니 감사합니다. 나의 안에 있는 모든 죄를 회개함으로 날마다 거룩함을 입게 하여 주시고 또 사단의 여러 가지 속삭임에 그런 유혹에 우리가 흔들리지 않고